안녕하세요. 민수기 삼 장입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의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자, 여기서 여호와 앞이라는 단어가 나왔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 어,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이런 연결점들을 보셔야지 됩니다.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서, 레위 지파는 제사장 앞에서 그들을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이 표현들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일단 레위인들은 회막에서 시무한대요. 그들이 봉사할 곳은 회막이에요. 성소 안은 아니지만 그들은 이 성소에서, 회막에서 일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게 뭐냐면 이 레위인들을 제사장들에게 맡겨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이야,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라고 하는 묵상을 여기서 해보시면 이 말씀이 너무너무 아름답다라는 걸 아시게 될 것입니다. 다음이에요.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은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아들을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맏아들을 대신하는 레위인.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습니다. 거룩하게 구별. 이니, 아, 구별하였음이, 이, 구별하였음이니 이들은 내 것이 될 것입니다. 나는 여호와니라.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여기서 일 개월이라는 거를 주목하셔야지 돼요. 다른 백성들은 스무 살 이상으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계수하라고 했는데 레위인들은 태어나서 이 일 개월이 지난 남자는 다 계수하라고 합니다. 한 살도 아니고요. 일 개월이요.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자, 근데 여기서 이 백성들을 계수한 것과 다르죠. 왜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백성을 계수할 때는 누가 가서 계수했는지, 레위 사람들이 계수할 때는 누가 가서 계수했는지 그 차이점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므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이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 레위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게르손에게서는 립니 종족과 시므이 종족이 났으니 이들이 곧 게르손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계수된 자 곧 일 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요 합계는 칠천오백 명이며 게르손 종족들은 성막 뒤 어디에 진치고 있어요? 서쪽에 진을 칠 것이요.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은 게르손 사람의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게르손 자손의 회막에서 맡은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의 휘장 문과 뜰의 휘장과 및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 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이니라. 그러니 게르손 종족은요, 성막에서 이 막과 관련된 것들을 다 책임지는 거예요.
그 다음은 고핫입니다. 고핫에게서 아브람 종족과 이스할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웃시엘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고핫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로서 출생한 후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팔천육백 명인데 성소를 맡을 것이며, 아, 이 사람들은 성소를 맡는데 고핫 자손의 종족들은 성막 남쪽에 진을 칠 것이요. 고핫은 어디에 있다고요? 남쪽에 있다. 그런 것들을 잘 기억하셔야지 돼요. 서쪽에는 게르솜이 있고 남쪽에는 고핫 자손이 있네요. 삼십 절 웃시엘의 아들 엘리사반은 고핫 사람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그들이 맡은 것은 이제 성막을 맡았잖아요. 거기에 있는 증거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성소에 봉사하는 데 쓰는 기구들을 그 휘장과 그것에 쓰이는 모든 것, 다시 말하면 성소 자체를 다 고핫 사람들이 맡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레위인의 지휘관들의 어른이 되고 또 성소를 맡은 자를 통솔할 것이라. 그러니 엘르아살은 누굴 통솔하냐면 성소를 맡은 고핫 자손을 통솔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므라리에게서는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므라리 종족들이라. 그 계수된 자 곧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육천이백 명이며 아비하일의 아들 수리엘은 므라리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요. 그 종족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칩니다. 북쪽에 진을 칠 것이며 므라리 자손에 맡은 것은 이제 천막 종류 말고요. 그것은 다 게르솜이었잖아요. 판 종류, 띠 종류 아시겠죠? 어떤 판같이 무거운 종류예요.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받침, 기둥, 기구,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뜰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이니라. 성막 앞 동쪽 곧 회막 앞 해 돋는 쪽에는 이제 북쪽에는 므라리가 진쳤다라는 거 아시게 되었죠? 그리고 성소에서 필요한 것들 중에 판들 그리고 받침들 이런 것들을 다 책임을 졌어요. 그리고 이제 동쪽입니다. 동쪽에는 누가 진을 치냐? 바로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그러니 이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성소 동쪽을 이 모세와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책무는 뭐냐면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인다라는 걸 합니다. 그러니 성소의 거룩함을 유지하는 직무를 하는 것이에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레위인을 각 종족대로 계수한즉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이만 이천 명이었더라. 일 개월 이상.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일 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러면 보시면 레위인을 계수하는 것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장자의 남자의 모든 수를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하라고 합니다. 왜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장자로 레위인을 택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 레위인의 총수가, 총수가 이 장자의 총수와 같아야 된다라는 걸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사십일 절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태어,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었더라. 야, 이 계수가 이제 일 단위까지 나왔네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야, 너무 멋진 말이 아닙니까? 레위인은 내 것이라. 그러면서 어느 정도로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이 장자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 레위인을 구별하는 것, 거룩하게 하는 것에 하나님이 어느 정도로 정확하게 이 계수를 원하시냐면, 자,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처음, 아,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이백칠십삼 명이 더 많았다는 거예요. 많이 차이가 안 나죠, 그렇죠? 이백칠십삼 명이면 많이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이 정도면은 딱 맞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할 때 하나님은 잘 보세요. 한 사람에 다섯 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니라. 하고서는 한 사람당 다섯 세겔을 받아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다섯 세겔로 곱하기 이백칠십삼 해가지고는요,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들에게서 속전을 받으니, 아, 속전을 받아야 된대요. 근데 왜 다섯 세겔일까요? 속전은 반세겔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지만 여기서의 속전은 한 사람의 몸값이에요. 제가 여기 레위기서 이십칠 장 육 절 적어놨죠? 이십칠 장에 사람의 몸값이 나오잖아요. 원래 성인 남자는 오십 세겔이고 여자는 삼십 세겔이고 십칠 세 이하의 소년은 이십 세겔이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거기에서 태어난 지 일 개월부터의 아이는 오 세겔, 다섯 세겔. 그래서 아까 계속 레위인들은 태어난 지 일 개월 된 레위인을 계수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장자도요? 태어난 지 일 개월 된. 그러니 그 생명 그 자체의 가격을 말하는 게 다섯 세겔이라는 거죠. 그래서 한 사람당 다섯 세겔을 거둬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천삼백육십오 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느니라. 네, 이로써 민수기에서 하나님께 드려진 백성이 완벽하게 계수가 된 거예요. 단순히 전쟁 나갈 사람들을 계수했다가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 바쳐진 장자 레위인이 그 누가 봐도 완벽하게 일치되는 수. 아시겠죠? 백성 중에서 장자가 탁 계수되고요. 그리고 레위인 중에서 일 개월 이상 된 모든 사람들이 계수가 되었을 때 남자요. 그 수가 완벽하게 일치하고 그 일치되지 않았다라고 할 정도의 이백칠십삼 명이라는 그 수도 사람의 몸값으로 해서 완벽하게 일치되게 하셨다라는 것. 우리가 충분히 묵상할 부분이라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네, 그분의 구원은, 그분의 계수는, 그분의 인치심은 이렇게 완전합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